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한잘알, 한자를 잘 알려주는 영감, 노인 한잘알입니다. 오늘은요, 이 미녀 한 사람이 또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 근데 요즘은 미녀라 그러면
희롱, 미투.
성희롱, 아, 성희롱, 미투. 아니, 이쁜 여자 보고 이쁘다 말도 못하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하지 못하고, 응? 내가 홍길동도 아닌데 너무 억울한 것 같아. 근데 내가 말하는 미녀는 뭐냐면 이 아닐 미자에다가 녀, 이 미녀라는 뜻이에요. 이 메이라는 거, 메이, 매.
무슨 뜻이에요?
매라는 건 뭐냐면 여동생, 응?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 딸, 응? 지금 중국에서는 메이 메이 그러면 딸이라는 뜻을 쓰고 있기도 하고, 또 여동생 상황을 봐가면서 결정하는 거예요.
오,
그렇죠? 그래서 딸일 수도 있고 여동생일 수도 있는 우리 유 박사님이 여기 오셔서 오늘 환영, 환영, welcome.
환잉, 환잉.
<laughs> 환영, 환영. <laughs> 아, 그래서 하여튼 이 유 박사하고 오늘 같이 논어 이 학이편의 제5장을 같이 읽게 됐어요.
음,
우리 유 박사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너무 어려운데요, 선생님.
한번 읽어보세요.
네. 자왈, 천승지국.
자왈. 글자를 빠졌어요.
제일 중요한 걸 빠뜨렸네요.
왜 그러세요?
다시.
왜 그러세요?
도 천승지국, 경사이신, 절용이 애민,
도천승지국 경사이신 절용이 인 애인이 없잖아.
애인. 아, 애인이 없어서 제가 자꾸 애인을 못 읽고.
애인이 없으니까 저래요. 아이고 참 걱정이야. 미녀가 왜 애인이 없을까?
<laughs> 아, 빨리 생겨야 될 텐데.
<laughs> 그래서 절용이.
<laughs> 예, 죄송합니다. 예. 예, 그 다음 3인 2시.
아, 됐어요. 이게 공자님이 이 정치론이에요. 공자가 그때 동주시대의 노나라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자님 이 도자는 뭐냐면 이 도자는 이 도자예요. 이 도자. 길도자가 아니고 이 도자예요. 음?
저 밑에 마디초는 뭐예요, 선생님?
마리촌은 사실은 손, 이 또우자 있죠? 이게 손이란 말이에요. 오른손. 손, 이 오른손이 이렇게 마리천처럼 변했는데 사실은 그냥 이걸 써야 돼요. 사실은 이걸 쓰는 게 맞아요.
손수.
예. 그런데 지금 이렇게 쓰고, 이게 오른우지만 오른손이잖아요. 그죠?
네.
예. 복잡하게 다 그리면 이 글자가 되고, 그렇죠?
어.
그리고 이건 뭐냐면 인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자는 이것을 뭐냐면 더 쉽게 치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승지국을 다스림에 있어서 이렇게 해석되는 거예요. 그럼 천승지국은 뭐냐면 이 승이 수레잖아요. 그렇죠? 수레.
네.
요즘 말하면 전차.
예? 전차. 요즘 전차도 별볼 없게 됐잖아요. 대전차 지뢰, 뭐 대전차, 그 뭐 박격포 있어가지고 시원찮아졌는데, 하여튼 전차가 2차 대전 때마다 어마어마한 무력을 가졌잖아요. 그죠? 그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춘추 전국시대에는 수레가 최고예요.
음, 네.
전차. 그래서 이 수레에는 이 갑병 그래가지고 운전병이 3명이 들어가요. 3명이 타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이 보병, 그러니까 이거 전차병 밑에 보병들이 72명이 따라다녀요. 72명. 그래 이게 합치면 75명이죠. 그렇죠? 근데 또 잡졸들, 그래, 잡졸들. 잡졸은 뭐냐면 취사병, 뭐 보급병, 혹은 뭐 그 교량 수리병, 뭐 공병, 뭐 이런 애들이 또 따라다녀야 돼요.
잡졸은 뭐 하는 애들이에요?
요거는 전부 전투병이고, 그러죠? 요거는 그냥 그 보급병 이런 사람들이 여기 전부 합쳐가 여기 25명. 그러면 1승에는 100명인 거야.
100명?
그래 만승 그러면 곱하기 만 하면 될 거고, 100 곱하기 만 하면 돼.
거기 만.
응?
10억?
아, 10만. 그렇죠?
10만?
그리고 옛날이잖아요. 그때 인구가 전국이 얼마 안 되잖아요.
엄청. 그쵸.
우리나라 영조 때만 해도 800만이 안 되잖아요. 응? 지금 우리가 남북 합치면 7천만이 넘는데, 영조 때만 해도, 그죠? 한 200여 년 전에만 해도 우리가 그저 800만도 안 됐어요.
음.
그죠?
네.
우리가 남북 통일, 아니 그 일본 해방에서 벗어날 때 2천만 동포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남북 합쳐서 2천만 밖에 안 됐다.
네.
지금 7천만이잖아요. 그러던 인구가 적었을 때인데 이때 1승에 이거 100명씩 붙고 하면 그 만성이면 어마어마한 천재. 이제 주 나라만 만성, 요즘 치면 미국, 중국,
러시아는요?
러시아는 인구가 좀 요즘 공격이 약간 쇠퇴해져 가지고 만성지구까지 가기 힘들고, 최고의 패자들 두 나라 요즘 그렇잖아요. 싸우잖아요. 그죠?
네, G2.
용쟁호투로 싸우고 있잖아요. 우리 중간에 끼가 좀 고생 좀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천승지국 그러면 제후국이란 말이에요. 중간에 끼가 고생하는 나라, 우리나라 같은 나라. 응?
중진국?
약간 중진국보다 약간 높아. 우리가 그래도 세계에 그래도 G7에 들어가는 나라가 되는데 우리가, 응?
네. 그쵸. 선진국.
군사비만 해도 우리가 전 세계에서 10위쯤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간단한 나라는 아닌데 너무 겸손해서 좀 문제이지.
네.
응? 자기 그 뽐내지 않고 너무 지나치게 겸손하게 좀 문제이긴 하지만 문재인.
인.
응? 그래가지고 이 천승지국을 이 다스림에 있어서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그 천승지국은 최고의 그 초강국도 아니고 이 시원찮은 열등국도 아니고 중간쯤에 있는 나라단 말이야.
준선진국.
그리고 준선진국. 이런 나라를 다스릴 때 공자가 이미 <laughs> 2500년 전인데 돌아가실 때만 2430년 전쯤에 이런 말씀을 남겨놓은 거야. 응?
어.
이 천승지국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어떤 것을 이 세 가지를 중요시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초강국이 될 수도 있고, 그죠?
음,
그 현상 유지도 될 수 있고 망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음,
응? 그리고 우리 지금 오늘도 새겨들을 말씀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성인의 말씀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 경사이신. 일이라는 것은 결국 자기가 나라 정사, 사. 원래 이 사자의 원래 뜻은 뭐냐면 사냥이라는 뜻이에요. 예.
왜 사냥이라는 뜻이?
이게 뭐냐면 이게 이 그물이고요. 그물이고 쭉 있고 그물 때 손으로 이래 가지고 이게 사자가 이게 변해가지고 이렇게 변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그물을 달아가서 뭘 사냥하는 장면이에요.
음,
응? 그리고 여기 이렇게 뾰족한 걸 찌를 수도 있고 여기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고 한 이게 바로 사자가 가장 중요한 일이 사냥이었잖아요. 그때 이 글자를 만들 때.
그쵸. 네.
그래 이 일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일이라는 게 뭐냐면 사냥부터 시작해 그 다음에 돈 버는 일, 마누라 먹여 살리는 일, 뭐 자식 키우는 일, 전쟁에 나가는 일, 뭐 이런 게 다 일이 된 거야.
음, 음, 음.
알겠죠?
네.
그래가지고 이때 일은 뭐냐면 자기가 군주로서 해야 될 일들을 함에 있어서 경이라는 건 뭐냐면 일을 그냥 태만히 하지 말고 공경.
정사.
자, 그러면 우리 유 박사, 이 경자의 그 송나라 때 경자를 어떻게 해석했죠? 아, 뭐 모르는 게 없노.
주일무적이라고.
모르는 게 젊은 사람이. 응? 주, 일. 그 주일이란 뭐냐면 하나에 대해 집중한다 이거예요.
네.
응? 하나, 요 주자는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이 물을 어느 붓는단 말이죠. 주, 일. 하나를 주로 해서 무 하지 않는다.
무,
적, 이 적이라는 건 다른 데로 간다는 말이잖아요.
적. 네.
그러니까 집중한다.
하나에 집중.
집중. 하나에 집중.
전일하게.
한 놈만 때린다.
네.
그죠? 그래가지고 크게 열심히 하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정치를 할 때는 아주 열심히 하고, 신이란 뭐냐? 모든 구성원으로부터 이 믿음을 신용을 얻어야 돼.
음,
저 인간은 말이지 믿을 수 없는 놈이다. 응? 이런 의식을 저버리면 정치가로서 꽝이에요.
음,
정치가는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게 뭐냐면 신용 없는 사람이다 하면 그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예요. 이건 무서운 경고잖아요. 그렇죠?
네.
항상 그 원칙을 지켜서 신용을 확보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존경하지. 그 다음 절용의 애인, 이 용이란 건 뭐냐면 국가의 그 소비 쓰는 거, 이 국고를 절약해서 써야 된다 이거예요.
음.
막 퍼주기 하고 막 나눠주고 말이죠.
그러면 안 되겠네요.
응? 받을 세금도 안 받고 말이죠. 뭐 이런 식으로 그 요즘 말로 하면 그 포퓰리즘 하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거 하면 나라 망하는 길이다 이거예요. 공사님 말씀이에요. 틀려도 생각하면 그만이고, 틀려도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세요. 절용이란 건 뭐냐면 국가의 이 비용을 아껴 써라 이거예요. 응? 점점 국부를 쌓아가라 이거지.
음,
그게 자기를 보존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거예요.
음,
그리고 애인은 뭐냐? 백성들을 사랑하라 이거예요.
아껴라.
저기 사람 인자는 그러면은 백성이라는 뜻이네.
그래서 이때는 이 인자나 민자나 다 같이 포함되는 건데, 이거 원래 귀족이고 이거 서민인데, 이때는 공자시대에 와서는요 좀 왔다 갔다 해.
음,
그래, 엄격하게 따질 필요가 없어.
네.
뭐 이거 귀족만 사랑하라 이런 말 공자님이 아니지.
음.
공자님이 얼마나 평등주의자인데.
그리고 또 밑에 민자가 있어요.
아, 그렇죠. 또 나오네. 그렇죠? 그게 이게 혼동 인민이나 뭐 요즘 말하면 민이나 그 백성들이라 그죠?
네.
백성이라는 말도 원래는 귀족이란 말이잖아요.
100가지 성.
100가지 성을 가진 성 없는 사람은 귀족이 아니에요.
네.
조선 후기까지만 해도 성 없는 사람이 반이 됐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모든 사람이 성이 다 있지만 따지고 보면 원래 상당히 오랫동안 자기 조상이 성 없이 산 사람이 반이 넘는 거예요.
네. 음, 엄청 많네요.
실제로 그래요. 많았죠. 왜냐면 그 18세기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노비가 60%였으니까. 서계 박세당 선생이 쓴 글에 나와요. 노비가 60%예요. 60%. 알겠죠? 상민이 20%예요. 응? 쌍놈이라고 하는 상민이 20%고 귀족이 20%예요.
60, 어,
응? 사대부 왕족 그 20%고 상민이 20%고 노비가 60%예요. 그런 나라였어요.
음,
그 노비는 성이 되게 없어요. 그러면 반 정도는 없다고 봐야죠. 알겠죠?
슬퍼요.
좀 슬프죠?
네.
이게 절용의 애인이란 말이고, 사민익시 백성들을 뭔가 국가에서 징발해서 쓰기도 옛날에 전쟁에도 동원하고 성을 쌓는데도 동원하고 경복궁 짓는데 뭐 천리장성 쌓는데 만리장성, 중국은 만리장성 쌓는데 사면 백성들을 노동력을 동원할 때는 반드시 이 시라는 건 뭐냐 하면 말이죠. 농한기에 하라. 원래 그 뜻이에요.
음,
농번기에 뭐 바빠 죽겠는데 말이지 불러가지고 가면 영감들이 늙은 영감들이 하다가 그 밭에 밖으로 쓸어 죽어버리고 말이죠.
그쵸.
그럼 집안에 엉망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젊은 일하는 사람들이 농번기에는 농사를 짓도록 하고, 그리고 농한기에 그죠?
공원, 농사.
노력 동원하라.
음,
요즘 말로 하면 백성들을 요즘 뭐 농사가 전부가 아니니까 그죠? 이 농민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요즘 농사를 요즘 말하면 백성들을 이 삶을 즐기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 방해하지 말고 두고 편하게 살게 하고, 쉽게 말하면 백성들을 괴롭히지 말란 말이에요. 이 사민이라는 백성들을 괴롭히면 그 인간은 지도자는 올바른 지도자가 아니다 이런 얘기 되는 거예요.
음,
이런 것이 전부 다 뭐냐면 유명한 이거예요. 논 앞에 보면 군자는 무본이니 응?
뭐,
본립이 도생이라.
네. 도가
본립이 도생이라 그랬잖아요. 이 도라는 것은 그 세상을 도라는 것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세상을 다스리는 그 정확한 그 이론이 방법이 나와 도생, 본립이 도생 그잖아요, 그죠?
생겨난다. 네.
본립이 본 리비 도생, 그죠?
립, 도생.
이러잖아요. 이게 바로 경사의 신, 절용의 애인, 사민시가 바로 다 무본이에요. 이것이. 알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 유 박사가 끝으로 한번 이 옥구슬의 옥쟁반의 그 이 옥구슬을 굴러가는 이 청량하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네.
그럼 내가 또 중국어로 한번 할게요. 한번 하세요.
네. 자, 시작. 자왈, 도천승지국,
자왈 道千乘之国，
경사이신,
敬事而信，
절용이 애민,
节用而爱人，
사민이시.
使民以时。
와,
와, 박수. 수고했어요.
중국 드라마에 나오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 목소리가.
真的吗？
네.
真的？
좀 더, 좀 더.
那我再念一遍好不好？다시 한번 더 읽을게요.
네.
好，그러면 子曰 따라서
九月。
道 이때 道 이 삼성을 적게 돼요.
네.
道千乘之国，
道千乘之国，
敬事而信，
敬事而信，
节用而爱人，
节用而爱人，人，
爱人，使民以时。
使民以时。
오, 발음 좋아요. 지금 우리 유박사 중국 어느 대학교 지금 가 있지?
네, 복단대학교 가신.
复旦大学, 상하이의 复旦大, 상해에 있는 复旦大学 博士后, 그러니까 研究员 그래서 postdoc, 응?
네. 博士研究院. 네.
postdoc으로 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열심히 하세요.
중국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再见,再见.
네, 再见。